안녕하세요. 재밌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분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번주 무료 게임 정보 네 개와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무료 게임 정보부터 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스팀 스토어의 렛츠 빌드 어 주입니다. 이십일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까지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며 이 기간이 지나시면 플레이 불가능합니다. 장르는 동물원 건설 경영 게임으로 유저 한글 패치가 있으며 플레이 타임은 약 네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칠십팔 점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 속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동물원을 건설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동물들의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꾸미고 동물을 구입하고 번식시키며 수의사와 관리인을 고용하는 건설 경영 게임인데요. 또한 관람객들의 욕구를 충족시켜 주기 위해 편의시설이나 건물들, 장식품을 설치해야 합니다. 특이한 점이라면 동물들을 이종교배시켜 오리악어, 하마기린 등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주말 동안 무료로 플레이해보세요. 스팀 스토어의 렛츠 빌드 어 주 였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스팀 스토어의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입니다. 이십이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까지 스팀 스토어에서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며 이 기간이 지나시면 플레이 불가능합니다. 장르는 자동차 레이싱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스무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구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수백 대의 세계 유명 자동차를 운전해보며 다양한 지역. 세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이치 닷 아이오의 프로토 쿡쿠 육십사입니다. 이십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까지 이치 닷 아이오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기간 내에 등록하시면 영구소장 가능합니다. 장르는 퍼즐, 캐주얼 게임으로 한국어를 미지원하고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 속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각 스테이지마다 퍼즐이 구성되어 있는 맵에 있는 알을 모으는 퍼즐 캐주얼 게임입니다. 귀여운 쓰리디 voxel 그래픽을 사용하였으며 규칙은 모든 녹색 타일을 밟고 알을 줍고 그것을 제한된 시간 내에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게임의 개발자는 고전 팔 비트 게임에 영감을 많이 받았으며 복잡한 스토리가 없이 재밌고 간단하게 즐기라고 소개하였습니다. 이 인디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기간 내에 이치 닷 아이오에 가셔서 무료 영구소장하시길 바랍니다. 이치 닷 아이오의 프로토 쿡쿠 육십사 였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블랙북입니다. 이십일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기간 내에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영구 소장 가능합니다. 장르는 카드 배틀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국어를 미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스물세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칠십오 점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은 러시아 민담에서 영감을 받은 게임으로 게임 속에서 플레이어는 마법사 바실라가 되어 십구 세기 러시아를 여행하며 사람들을 돕게 됩니다. 마을 주민들의 퀘스트를 받고 간단한 퍼즐을 풀고 적들과 덱 빌딩 스타일의 카드 배틀 전투를 하며 자연스레 게임의 스토리를 감상하게 되는데요. 정가 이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현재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기간 내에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꼭 영구 소장하시길 바랍니다. 에픽게임즈의 블랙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였습니다. 이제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버즈입니다. 이십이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구월 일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천칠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캐주얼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열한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칠 점, 스팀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투디 픽셀 그래픽을 바탕으로 top-down view 시점이며 특정 맵 위에서 캐릭터를 컨트롤하고 몰려오는 적들을 제거해 삼십 분 동안 생존하는 액션 롤플레잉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게임이 단순하면서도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성장 요소와 컨트롤의 재미가 있으며 직접 플레이해보고 강력 추천드리는 게임으로서 제가 만든 게임 리뷰 영상의 링크를 댓글에다 적어놓을 테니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액션 롤플레잉 게임 뱀파이어 서바이버즈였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데이 아 빌리언즈입니다. 십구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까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칠천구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좀비 생존 건설 경영 전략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예순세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미지원하고 메타스코어 칠십칠 점, 스팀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류 문명이 멸망한 이후의 세계관을 배경으로 식민지를 짓고 관리하는 전략 게임이며 감염된 수십억 명의 좀비들이 마지막 남은 인간들의 식민지를 찾기 위해 떼를 지어 전세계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도시를 건설하고 병력을 뽑아 몰려오는 좀비 웨이브를 막아야 하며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으신다면 시간 순삭이 가능한 악마의 게임입니다. 좀비 생존 건설 경영 전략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 아 빌리언즈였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데드셀입니다. 십팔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오천사백팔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열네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구 점, 스팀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메트로베니아 로그라이크 장르의 대표적인 게임으로서 횡스크롤 형식의 던전 탐험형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매력적인 픽셀 그래픽과 멋진 액션과 연출, 듣기 좋은 오에스티, 흥미진진한 반전 스토리로 메타스코어 팔십구 점을 받은 검증된 게임이며 난이도가 상당한 게임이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므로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셨던 분이시나 액션 플랫포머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지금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데드셀이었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입니다. 이십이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사만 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전략 액션 롤플레잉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마흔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칠십칠 점, 스팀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세시대에 자신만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를 만들고 능력치, 기술, 특성을 찍고 육성하여 장비를 갖추고 병사들을 모아서 지휘를 하고 전투를 벌이고 공성전을 하여 성을 차지하고 마지막엔 대륙을 제패하는 것이 목표인 게임인데요. 일 편보다 확실히 다듬어진 전투 시스템과 그래픽, 그리고 더 커진 전투 스케일 덕분에 중세시대의 장대한 전쟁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므로 중세 전쟁 게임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세 전략 액션 롤플레잉 게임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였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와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였습니다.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